6년 만에 면접을 다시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잘 답변을 할 수 있을지.
얼마나 국민들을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지.
더 날카롭게 면접을 볼 생각입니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화체육관광부 국제체육과에 근무하고 있는 안재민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피파와 관련된 월드컵 경기대회, 도핑 관련된 국제 정책을 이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체육과 분위기는 어때요?
저희 과는 저희 국장님, 과장님의 훌륭한 지도 아래 정말 모든 과원들이 하나의 원팀이 돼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일을 하고요. 가장 이상적인 조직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장님, 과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체육국 인턴으로서 동의하시나요?
동의하죠. 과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오늘 복장이 남다르세요.
파리올림픽 때 한국 대표단에 지급되는 유니폼 중 하나를 오늘 입고 면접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파리올림픽에 가셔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게 우리나라 대표 선수들이 잘 경기를 치르고 무사히 귀국할 수 있도록 행정적으로 지원하는 업무를 했고요. 무엇보다 우리 선수들의 열정과 노력을 가까이서 본다는 게 기쁘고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일이었고, 정책을 다루는 공무원으로서 가장 큰 자산이며 경험이 되었다 생각을 합니다.
그럼 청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체육 정책에 대해서 1분 이내로 소개해주세요.
전 국민이 스포츠를 즐기는 나라라는 국정과제를 저희 부처에서 실현시키기 위해 지금까지 많은 노력을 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공스포츠 클럽이라는 곳에서 좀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평소에 배우기 어려운 다양한 스포츠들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그 외에도 다양한 지역 스포츠 행사를 개최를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돈과 시간이 부족해서 하지 못했던 것들을 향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회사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최대한 열심히 하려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 자체가 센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 스스로 모든 걸 끌어안고 하기엔 우린 아직 어리기 때문에 주변에 여러 훌륭한 선배님들과 팀워크를 다져나가는 게 더 중요한 센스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인턴이 들어왔는데 그 인턴이 이어폰을 끼고 업무를 보고 있어요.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그 모습을 이해하기 위해서 저도 같이 이어폰을 껴보지 않을까. <laughs>
문화체육관광부 근무를 희망하고 준비 중인 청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저희 업무 분야에 대해서 먼저 충분히 즐기시고 본인이 정책 고객이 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 분야를 진정 좋아한다면 저희 문화체육관광부에 와서 즐겁게 같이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인턴의 마음가짐을 넘어서 어떻게 사회생활을 더 열심히 할 수 있고.
취준생인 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체육을 사랑하시나요?
공무원이기 이전에 대한민국의 생활체육인이라고 생각합니다.